안녕하세요, 제알남입니다. 최근 공개가 된 더뉴 싼타페에 대한 관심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디자인의 호불호를 떠나 현대차의 대표 SUV인 만큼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더뉴 싼타페의 외관 디자인과 3세대 플랫폼 정보는 이미 일부 영상을 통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영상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는 더뉴 싼타페의 초점은 언제 출시가 되는지, 그리고 powertrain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하면 빨리 받을 수 있는지 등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알남 채널은 보다 신빙성 있는 정보를 보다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는 미디어 채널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는 5인승과 7인승 두 가지의 바디 타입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미 사실화된 3세대 플랫폼으로 변경이 되겠습니다. powertrain은 2.2 new 디젤 엔진이 출시가 되겠습니다. 그 밖에 다른 powertrain은 미출시가 되겠습니다. 2.2 new 디젤 엔진은 먼저 출시한 쏘렌토와 동일한 엔진으로 8단 DCT 역시 동일하게 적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밖에 많은 관심을 받아왔던 하이브리드 관련 소식은 앞서 올린 일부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이번 신차 발표회 땐 미출시가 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소식은 향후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더뉴 싼타페의 생산 일정입니다. 더뉴 싼타페의 6월 총 생산 대수는 5,000대에서 7,000대 정도로 예상되며 5인승 차량이 7인승 차량 대비 월등히 생산 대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2륜 차량의 생산 대수 역시 4륜 차량의 생산 대수보다 월등히 높겠습니다. 단 8월은 여름 휴가로 인하여 생산량이 감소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초기에 빠른 계약이 이뤄지지 못할 경우 상당히 긴 출고 대기 기간이 발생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더뉴 싼타페의 6월 생산 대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2륜 차량이 4륜 차량보다 생산 대수가 월등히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5인승 기준으로 2륜 차량은 4,000대에서 4,200대 정도 생산 예정이며 4륜 차량은 1,000대에서 1,300여 대가 생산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7인승 모델은 5인승 대비 생산 대수가 낮습니다. 7인승 모델의 2륜 차량일 경우 월 700대에서 850대 정도 생산 예정이며 4륜 모델일 경우 600대에서 780대 정도 생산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제알남이 말해주는 더뉴 싼타페를 빨리 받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알남이 추천하는 더뉴 싼타페를 빨리 받는 방법으로는 5인승 차량을 선택을 하고 이륜을 선택하고 차량 색상은 화이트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옵션은 풀옵션을 선택한다면 가장 이상적으로 차량을 빨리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게다가 더뉴 싼타페를 구입을 서둘러 하는 이유가 아직 한 가지 남아 있습니다. 바로 개소세 혜택인데요. 6월 말까지 승용차를 구매 시 100만원 한도 내에서 기존 5%였던 개소세를 1.5%로 약 70%가량 낮춰주기 때문에 최대한 구매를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으로는 6월까지 출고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개별 소비세가 연장은 되겠지만 이후에 있을 할인폭이나 여름 휴가철을 고려한다면 가급적이면 서두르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더뉴 싼타페의 powertrain과 생산대수 등 제알남 채널에서만 알 수 있는 소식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제알남 채널은 보다 신빙성 있는 소식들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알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